마하 안녕하세요. 종합게임 채널 마나물약입니다. 지난주 바이오쇼크 더 콜렉션 무료 소식에 이어서 이번주 새롭게 열린 에픽게임즈 무료게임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바로 메타스코어 81점, 유저평점 8.2점에 빛나는 울펜슈타인 더 뉴 오더입니다. 요즘 에픽이 스팀 잡아보겠다고 무료게임 라인업을 지리게 준비해놨네요. 이 게임은요, 정말 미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이번 작이 울펜슈타인 시리즈의 7번째 작품인데요. 초대작이 무려 1981년부터 시작되어 2017년까지 이어져온 명작 시리즈죠. 사실상 1992년 출시된 울펜슈타인 3D가 FPS 장르의 제대로 된 시초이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정말 값진 시리즈라는 것이죠. 리딩 연대기 더 다크니스를 개발한 스타브리즈 스튜디오 출신 개발자들이 설립한 머신 게임즈에서 개발한 이 게임은 2차 세계대전 시절을 무대로 삼아 각종 오컬트 이야기들을 풀어나가는 작품으로 나치 독일이 승리한 독특한 세계관으로 울펜슈타인만의 고유한 세계관이 정립되었고, 이것이 울펜슈타인 시리즈의 새로운 방향으로 이어져 나가게 되는 훌륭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원작인 울펜슈타인 3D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아 고전 FPS의 게임 플레이를 기반으로 하되 현대 FPS의 요소를 도입하여 제작되었습니다. 특징은 스토리와 캐릭터를 강조하면서 전작 요소 중 하나인 잠입과 액션, 어드벤처적인 플레이를 접목시켜 몰입도와 게임성을 잘 끌어올린 게임이죠. 더 뉴 오더는 무기 종류가 다른 시리즈에 비해 적어진 대신 대검, 수류탄, 거치형 기관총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른 사격 모드를 지원하며 다른 탄총을 쓰거나 부착물을 다는 등의 효과가 있으며, 몇 총기는 일반 사격 모드와 다른 사격 모드의 양성이 완전 다르기도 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맞는 모드를 선택해주는 것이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의 게임이죠. 그리고 이 게임이 감성을 잘 살려주는 부분의 하나는 바로 OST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니드포 스피드 시리즈와 킬러 인스팅트 리부트 등의 작곡가인 마이클 존 고든이 작곡을 맡았고, 음악이 6시간 분량으로 작곡된 큰 프로젝트였으며, 게임의 주 무대가 60년대이기 때문에 모든 곡에 기타 사운드가 들어가며 나치가 점령한 세계의 불길하고 나쁜 기운을 표현하기 위해 아날로그 사운드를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평가는 기본적인 부분인 전투에 대해 액션성이 훌륭하다는 평이었으며, 게임 플레이 부분에서는 고전 FPS와 현대 FPS의 게임 플레이 요소가 잘 조합되었으며 탐험과 수집 요소도 강해 어드벤처 같은 느낌도 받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특히 호평을 받았던 이유는 나치가 세계를 정복하고 그들이 그렸던 풍경, 나치가 구상했던 실제 계획들을 잘 연구하여 게임에 충실히 반영하고 소름 돋도록 현실적으로 느껴지게 그렸으며, 기존 울펜슈타인의 느낌을 잘 살려 오컬트나 초과학, SF 분위기와 등장인물을 잘 버무려 계승시켰기 때문에 리뷰어들과 유저들에게 호평받았던 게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새롭게 열린 에픽게임즈의 무료 게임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쯤 되니 다음 주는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되네요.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게임 소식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마바.